자, 안녕하세요. 광또비입니다. 좀 전에 jtbc 마라톤 본 접수가 열 시부터 시작이었죠? 다들 접수하셨나요? 네, 저는 운이 좋게도 jtbc 풀코스 마라톤 접수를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기분 좀 내려고 살짝 가볍게 뛰어주려고 나왔습니다. 혹시 뒤에 물소리 들리시나요? 여기는 시흥의 서핑장이 있는 곳이고 제가 달릴 주로입니다. 그럼 가볍게 한번 뛰어볼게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옷은 이천이십이 년 jtbc 풀코스 피니시 기념으로 받은 티셔츠를 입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십삼 년은 풀코스가 검정색이고 십 킬로미터는 오렌지색이라고 합니다. 저는 풀코스니까 이 네이비 외에도 검은색 티셔츠가 하나 더 생기겠죠? 물론 완주를 한다면요. 바닷가로 보이는 주로로 나왔죠? jtbc 마라톤 대회는 십일월 오일 여섯 시부터 십오 시까지 진행을 하고요. 풀코스는 팔만 원, 그리고 십 킬로미터는 칠만 원, 총 이 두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레이스팩은 시월 중에 배송을 하-, 해준다고 해요. 그러면 중요한 거는 신청 정보를 구월 달까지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왜 신경 쓰냐면 제가 동아마라톤 피니셔 제품을 봤는데 그 중간에 이사를 가가지고 전에 집으로 물건이 가버리는 바람에 제가 고생을 좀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실수하지 말고 개인정보 바꿀 일이 있으면은 부지런히 바꾸시는 게 좋겠죠. 바다를 따라서 달리고 있는데 바나나 보트, 바나나 보트를 이용하고 있네요. 보이시나요?
아주 시원해 보입니다. 풀코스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록에 따라서 그룹이 나누, 나눕니다. A그룹은 마라톤 기록이 세 시간 삼십 분 이하고, B그룹은 네 시간 이하, C그룹은 네 시간 반 이하고, D그룹은 네 시간 반 이상 혹은 기록 없는 마라토너분들이 그룹을 배정받게 됩니다. 물론 이 기록도 제출을 해야 되겠죠? 기록은 구월 이십이일 십칠 시까지 러너블 앱을 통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. 꼭 잊지 말고 제출해주세요. jtbc 마라톤 풀코스 코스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으로 시작해가지고 여의도공원, 공덕역, 광화문, 군자역 사거리를 지나가지고 잠실 경기장으로 들어갑니다. 주로 기가 막히죠? 그러면 오늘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jtbc 마라톤 딱 백팔십 일 남았더라고요. 다들 재미있게 준비해봅시다. Let's go.